안녕하세요, 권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타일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 건데요. 제가 온 곳은 저희랑 오랫동안 거래하는 곳이에요. 한성도기 타일이라고 무려 40년이나 넘은 욕실 타일 업체거든요. 이곳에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수전류, 도기류, 타일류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또 저쪽에 강남구 최대 규모 전시장도 있거든요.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보시면은 실장님 안녕하세요. 우리 한성도기 실장님 모시고 좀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우리 실장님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한성도기 송민기 실장입니다.
여기 한성도기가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laughs> 가지고 있다고 들었는데 연혁이 어떻게 되죠?
저희 회사는 1984년도에 시작을 했고요. 최초에는 을지로에서 시작을 하다가 지금은 논현동 쪽에 자리 잡은 지는 한 22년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오래된 회사인 만큼 자재나 이런 거가 좀 다른 게 있을까요?
저희는 우선 이제 그동안의 노하우로 어느 정도 품질이 검증된 제품들을 주로 취급하고 있고요. 통과되지 않은 것들은 저희가 취급을 안 하거나 고객님들께서 선택을 하셨을 때 그런 제품들의 리스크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드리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쇼룸을 둘러보시면 제가 제작한 거라든가 아니면 저희 회사에서 제작해서 납품하고 이런 것들 제품들을 일부 보실 수 있어요. 다른 데서 이제 구매할 수 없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거죠.
욕실 공사를 준비하는 분들이 아마 보고 계실 텐데 욕실을 좀 준비하는 분들한테 팁 같은 거 몇 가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욕실 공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본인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잘 모르세요. 그래서 오셨을 때 제가 제품을 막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게 과연 내가 좋아하는 걸까? 이런 데서 이제 혼돈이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SNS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그런 데가 많으니까 최대한 많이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저희한테 보여주시면 저희가 그거보다 더 나은 제품들을 추천해 드리기도 하고 뭐 진행이 좀 수월하게 됩니다. 먼저 본인이 좋아하시는 게 어떤 건지 그걸 파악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여기 전시장을 좀 일찍 와서 좀 둘러봤는데 이 강남구 논현동에 요 정도의 규모의 쇼룸이 거의 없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뭐 어떻게 실장님은 이런 게 <laughs> 있는지.
보통 이제 욕실 쇼룸이라는 게 되게 현실성이 없는 쇼룸들이 많아요. 우리 집 화장실은 작은데 쇼룸에는 되게 넓고 멋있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을 보완하려고 최대한 한국 아파트 사이즈에 맞춘 쇼룸을 준비했고요. 그런 쇼룸이 지금 18개 정도 만들어져 있고 3개월에 한 번씩 신제품이 리뉴얼되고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이 뭐 펜트하우스도 아니고 이게 과연 적용이 가능한가, 정말 현실적으로 실현할 수 없는 쇼룸들이 많은데 한성도기는 정말 그냥 요거 해주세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 호린이 분들 바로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현실 가능한 실용적이지 않나, 그래서 저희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진짜 40년 동안 <laughs> 오랫동안 이렇게 운영을 해왔는데 실제 이제 공사를 진행하는 소비자분들이 제발 이것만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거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누수에 대한 위험성들이 계속 존재하다 보니까 최대한 바닥 철거는 진행하시는 게 좋은데, 이제 간혹 가다가 바닥 철거도 안 하고 덧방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고, 욕실 하실 때 디자인도 중요한데 실용성을 좀 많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소라든가 유지관리가 얼마나 편하냐, 이 제품의 내구성이 얼마나 좋으냐 고민해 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해요.
어떤 타일을 고르면 유지관리가 편한 거예요?
타일뿐만 아니고 이제 위생도기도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나는 블랙이 좋아, 블랙이 좋으니까 블랙 양변기에 블랙 세면기를 할 거야 라고 고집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사실 그게 나쁜 건 아닌데 블랙 제품들이 가지는 마이너스적인 특성들이 있어요. 관리가 힘들다던가 물때가 잘 지워지지 않는다던가 그런 것들 무시하시고 진행하시면 나중에 이제 후회하시고 다시 돌아와서 다시 바꾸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걸 말씀드린 거고요. 타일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버짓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욕실에 얼마만큼의 자금을 투입을 할 것이냐를 결정하시고 그 사이즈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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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타일이 뭐 되게 부드러운 것도 있고 되게 거친 것도 있고 그런 거에 따라서는 좀 관리적인 차이점이 있나요?
우선 타일이 거칠어지면은 미끄럼에는 유리하고요. 대신에 청소에 불리한 그런 조건이죠. 수세미로 닦는다던가 이럴 때 되게 불편한 점이 있고요. 이제 미끄러워지면 아이가 있거나 연세가 많으신 분이 같이 살거나 그러면 좀 위험성이 있으니까 그런 건 좀 피해 주시고, 어떤 게 정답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디자인의 영역이 그렇잖아요.
네.
어떤 사람한테는 이게 맞는 것 같고 그런 거를 잡아주는 게 이제 인테리어 디자이너라고 생각하는데, 그분의 취향이라든가 그분의 상황에 맞춰서 제안을 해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타일이 크게 보면은 현관이 있고 주방이 있고 또 화장실이 있고 발코니, 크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 실장님께서 호린이 분들한테 좀 추천해 주시면은 타일 고르는 데 되게 도움 많이 될 것 같거든요. 물론 뭐 우리 디자이너들이랑 같이 얘기 많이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 타일 우리 베테랑 <laughs> 실장님이 이렇게 좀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현관은요, 좀 화려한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제 현관은 이물질들이 좀 많이 오기 때문에 최대한 무늬들이 좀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가려주는 게 편하고요. 현관에는 그런 것들 고려하시되 미끄러운 거는 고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전하고 틀리게 이제 아파트이다 보니까 물이 묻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현관은 화려해도 괜찮다. 그리고 색상은 본인의 취향대로.
아,
욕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들은 포인트를 넣는 걸 좋아하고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포인트를 하시더라도 매지가 가장 적게 들어가는 게 청소 관리에 쉽다. 그리고 미끄러움의 정도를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화장실에서 미끄러지면 속상하잖아요.
네. 아,
그런 것들 좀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 색상이 어떤 게 좋다 이런 거는 올해 아이보리 색상이 유행한다고 해서 내년에 아이보리 색상이 계속 유행하지는 않습니다.
네. 음, 음, 음.
이렇게 계속 도는 것 같고요. 그거는 자기의 취향대로. 그리고 발코니는 개인적으로는 가성비 있는 제품으로 싸고 깔끔하고 선택하셨을 때 후회할 수 있는 포인트들을 많이 줄여주는 것들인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주방.
주방은 제가 고객들한테 항상 설명드리는 건데, 주방에 무늬가 많아지면 식욕을 떨어뜨린대요.
네. 오.
그래서 주방의 메인은 가구다. 간혹가다 타일을 너무 신경 쓰시다 보면 가구보다 타일이 더 멋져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가 아닌가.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고 단색 패턴으로 하시는 게 요즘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정리를 잠깐 해드리면은 현관 같은 경우는 흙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니까 관리가 쉬운 좀 화려한 타일, 또 발코니 같은 경우는 좀 가성비 있는 타일 또 추천해 주셨고요. 그리고 욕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물을 많이 쓰니까 미끄럼이 좀 덜하는 좀 거친 타일 말씀하시는 거죠?
거친 타일도 괜찮고 미끈한 타일 중에서도 non-slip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맞죠? 네. 그래서 최대한 욕실은 좀 안전, 그 컬러는 이런 유행 패턴은 매년 바뀌니까 그냥 그때그때 우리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게끔 하시면 되고, 주방은 가구가 포인트니까 좀 묻어갈 수 있는 단색이나 이런 거에 좀 색깔 맞춰서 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 실장님이 추천해 주셨고요. 이제 끝으로 이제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이제 하고 싶은 말.
욕실 준비하실 때 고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많이 공부를 하고 오시는데 잘못된 정보로 잘못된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근데 인터넷으로만 보시는 것도 중요한데 실제 와서 만져보고 하시면 또 생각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저희 쇼룸 잘 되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문의하시거나 아니면 쇼룸 보시면 또 생각이 틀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물건을 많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영상 나가면은 아마 문의가 많이 올 거예요. 혹시 뭐 할인 같은 거 없나요? 범테리어 영상 보고 왔다, 할인 해주실 수 있나요?
가족 할인으로 들어갑니다.
아, 그래요? <laughs>
최대한 할인해서 들어갈 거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5% 할인이다, 10% 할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전국 최저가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 저렴하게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강남구 논현동 여기 한성도기 치고 오시면은 우리 실장님께서 되게 친절하게 이제 상담해 주실 거고 많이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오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호린이 분들 이제 여기 18개 욕실이 다 전시가 되어 있거든요. 제가 하나하나 좀 설명 좀 해드릴게요. 네.
이제 욕실 본격적으로 좀 설명해 드리면은 여기 일단은 1번이랑 2번은요 가성비 타일이에요. 이런 도기질 타일 같은 경우는요 바닥에 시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300, 600에 300에 300짝짜리 이런 세트는요 욕실 한 칸에 300만 원이 넘지가 않아요. 또 이런 세팅으로 하게 되면은 300만 원 미만으로 공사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3번 여기서부터는 600에 600 타일이에요. 확실히 전시장에 오시면은 300에 600이 느낌이랑 600에 600 느낌을 다 보실 수 있거든요. 또 저희 가면은 600에 1200짜리도 있어요. 그래서 타일이 크면 클수록 좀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젠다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는 지금 젠다이가 없는 거거든요. 젠다이가 없죠. 근데 이쪽으로 오시면은 젠다이가 이렇게 있어요. 젠다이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도 고급스러운 정도가 느낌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젠다이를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여기 오시면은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좀 설명해 드리면은 여기는 좀 고급형으로 해놓은 세팅인데요. 콜러 제품이에요. 굉장히 고급 비싼 브랜드인데 이렇게 freestanding 욕조 별도 이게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욕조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600에 1200이에요. 600에 1200을 이렇게 세워서도 붙일 수 있지만 요거는 가로로 붙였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요거는 매립 욕조예요. 이런 아크릴 욕조에다가 타일을 감싸서 만든 거고요. 세면대도 일반적인 요만한 세면대가 아니라 액상 아크릴 세면대로 작업을 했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600에 1200 베이지 타일로 작업을 했고요. 포인트는 이제 일반 세면대가 아니라 타일 세면대, 같은 타일로 이렇게 작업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색깔이 타일과 세면대를 똑같이 해놓으면은 이렇게 좀 한 덩어리처럼 깔끔해지거든요. 왜냐면은 이런 식으로 타일이 베이지인데 이 세면대가 화이트다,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타일로 세면대를 많이 만든다 보시면 돼요. 요것도 보실 수 있어요. 여기 이제 조적 파티션인데 이 조적 파티션을 반만 올릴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위에까지도 올릴 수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하프 조적, 하프 유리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은 거고요. 이제 조적 욕조도 볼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아크릴 욕조, 타일 욕조. 그래서 전시장 오셔서 한번 이 느낌을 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 아크릴 욕조가 감싸주는 이 느낌이랑 이 타일 욕조 들어가서 이렇게 이 눕는 욕조, 확실히 이 조적 욕조는 불편해요. 왜냐하면 안이 직각이잖아요. 이 욕조도 한번 누워 보시는 거예요. 다 돼 있으니까. 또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상부장이 이런 슬라이딩 장도 있고요. 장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장도 있어요. 이게 장 따로 거울 따로 다 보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어느 한 곳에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한쪽에다가 이런 모자이크 타일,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준 타일도 보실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샤워 부스죠. 물 튀는 게 싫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도어가 있는 부스도 체험을 해보시는 거고, 여기는 타일이 빗살무늬 이렇게 오돌토돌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엠버가 있는 이런 타일도 한번 이렇게 만져보시는 거예요. 이게 느낌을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전시장에서 좀 만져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여기도 이제 조적 파티션 포인트로 약간 이런 모자이크 타일로 작업을 해놓은 거예요. 이런 예쁜 거울도 있으니까 우리 이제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매립 선반 이런 것도 작업을 해놨으니까 이런 마감 상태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세면대도 있어요. 재밌죠? 스탠딩 세면대라고 해서요. 바닥부터 올라간 세면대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타일 세면대는 길어야지 멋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큰 타일 세면대 선반 이런 느낌도 보시고, 여기는 이제 욕실 좀 큰 화장실이죠. 보시면은 여기에 freestanding도 있고, 이거는 이제 보통은 저렇게 타일 세면대도 있지만은 선반을 놓고 top ball, 이렇게 선반 위에 올라가 있는 볼을 top ball이라고 하거든요. Top ball의 세면대의 조명거울, 조명거울 쪽에 포인트도 우리 호린이 분들 집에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현실 가능한 욕실을 지금 <laughs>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전시장에는 모든 게 전시가 되어 있거든요. 뭐 조적 파티션, 유리 파티션, 하프 조적, 하프 유리, 그 타일 세면대, 일반 세면대, 하부장용, 그리고 top ball형, 조적 욕조까지 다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방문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한 300만 원대부터 많게는 1000만 원대면은 지금 우리 호리분들이 보셨던 이 욕실의 구성은 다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